그래도 그치.
화장실만 빨리 갔다 오시래요.
화장실만요? 휴게소도, 휴게소도 가야 되는데. 먹을, 먹을 것도 먹어야 되는데. 누가 그랬어요?
연결해가면 좀 알아야 되는데 우리가 다 사놨잖아.
분위기가
아, 집을 음악에 잘 지나라고 구경을 못하게.
또 열받게 만드네. 어? 화장실도 마음대로 못 가는 게 권익위 앞이야?
아니, 집을 이렇게 잘 지나라고. 어?
화장실도 못 가게 하면서 무슨 국민을 위해서 무슨 권익을 뭘 어떻게 행사할 건데? 진짜 삽질들이라도 어느 정도지 인간.
화장실을 다 무슨 세 명씩 가라고 지랄. 참. 웃기고 있네 진짜.
저 쳐들어가 문 닫는 것 좀 봐. 무슨 죄를 그렇게 많이 져가지고
세금을 걷지 마, 세금을 걷지 마 그러면 세금을
아니 무슨 죄를 그렇게 많이 져가지고 어, 우리만 오면은 저렇게 문을 닫아주고
우리 우리가 다 들어가서 뭔 세금을 걷지 말아야지.
거기
한꺼번에 화장실 오시면 안 돼요. 선생님 나오시면 이렇게 들어가셔야 돼요.
뭐 한꺼번에 와? 아니 그게 무슨 나 공산당이야 뭐야 이게.
아니, 그렇게 안 돼요.
화장실 가는 걸 갖다가 어?
아저씨!
가져오면 나가고 뭐하고 그래.
왜 인원을 정해줘요? 아저씨가 뭔데?
어, 공산당이야 여기가?
아저씨가 뭐야?
여기 노량진 수산시장 상인분들은 잘못된 현대화 사업 문제를 해결하고자 참 많은 곳을 뛰어다니셨습니다. 직접적인 책임이 있는 서울시와 수협, 그리고 도움을 줄 수 있는 곳들 다 지나서 여기 세종시까지 내려오셨습니다. 수년간 기자회견을 거듭하고 대화와 중재를 요청해왔습니다. 그 시간 동안 수차례 집행으로 맞고 터지고 춥고 더운 계절을 농성장에서 보내셨습니다.
올해 코로나십구 사태로 한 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얼마나 힘든 시기를 경과했습니까? 문재인 정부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강조하면서 전 국민에게 모이는 것을 자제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저희 상인들도 그 요청에 함께 동참해서 싸움을 자제하고 가급적이면 지금 당면 시급한 방역 문제에 함께 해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 초에 그것도 야간에 한밤중에 언론에서는 사람 모이는 것을 금지했는데 금지하는 방송이 나오고 있는 그 시간에 행정대집행이라는 이름으로 깡패 수백 명과 공권력을 동원해서 이 앞에 있는 상인들을, 노인들을 폭행하고 유린하고 인권을 침해하지 않았습니까?
지금 수협은 노량진 수산시장 구시장 부지를 차지하기 위해서 선량한 상인들을 협박하고 회유하고 폭력을 동원해서 수협 자기들의 사적 이득을 추구하는 범죄 집단입니다. 한마디로 노량진 수산시장 강탈 사건의 주범입니다. 주범들입니다. 이제 권익위가 권익위에 검찰 검사들이 파견되어 있는 줄 알고 있습니다. 직접 노량진 수산시장 현대화사업 현장에 방문하셔서 노량진 수산시장 현대화 사업이 과연 이득이 누구한테 돌아갔는지를 철저하게 따져보시길 바랍니다. 과연 누가 피해를 받고 누가 이득을 취했는지를 보면 범죄 주도자가 수협인지 우리 상인인지 분명히 밝혀지리라 생각합니다.
우리를 협박하러 왔으면은 뭐 우리한테 저쪽으로 가시지.
뭐 협박을 해요, 협박을 하죠.
협박을 하시, 하시러 오신 것 같으면 예, 필요 없는 거고요. 저, 저는 아직 담당자 정해진 게 아닌데 뭘 도와주시는가 싶어 나와본 거예요.
예, 예, 알겠습니다. 일단 저쪽 가셨어요.
들어갑시다.
잠깐만요. 들어가세요.
일주일 안에 이제 배정되고 저한테 연락이 오면 그때 현장 조사를 제가 끝까지 이제 지금 현장 조사를 나오라. 현장 조사를 하면 어 분명히 뭐 이게 좀 심각하다는 거를 다 아직 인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현장에 나와서 우리 문제를 정확하게 좀 들여다봤으면 좋겠다. 그때 우리 다른 얘기를 우리 속속들이 한번 다시 얘기를 해보자. 어, 어떻게 됐든 우리 집행부가 에, 여기 권익위 담당들을 노량진역에 올 수 있도록 어, 올 수 있도록 우리가 끝까지 한번 힘을 써보겠습니다. 하여튼 예. 오늘 고생하셨고 네, 올라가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형편에 과연 그게 맞는 것인지 계속 논란이 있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국민의 여론 이런
아유, 멋있네. 하늘이 엄청 맑아.
처음 만나서 백년 하자고 나한테 당신이 날 뭐라고 했어. 나비 자구를 고 돌아가니.
아줌마 그 반도도 하나 있으니까 같이 결착해, 같이.
어?
반도하고 같이.
사람은 인간이라면 손이 줘야지. 아, 코로나병 이와께 너 같은 양아치 쓰레기들 때문에 코로나병 온 거야. 씨발놈들아. 양아치 쓰레기들아.
찍지 말라고. 뭘 구경해 이 새끼야! 가
씨발놈아, 어디다 찍고 지랄이야 개새끼야. 천년 만에 살 것 같냐?
야 이 씨발놈아, 우산 가져와. 저 새끼도 못 찍게. 다시 우산 우산 가져와봐. 우산 저쪽에 있는 거. 저쪽에 우산 갖고 와. 저쪽에 우산 갖고 와.
한번 해봐. 해보라고.
가 이 개새끼들아, 뭐 구경 났어 이 씨발놈들아.
해. 이 개새끼들. 해라고. 누구들 천년 만에 살 것 같지? 한번 해봐. 해라. 개새끼들아.
잡어.
어?
잡어.
눈구멍 있으면 쳐다봐 이 개새끼들아. 눈구멍 있으면 인간이 인간이 양심이 있으면 너그 공사해라. 해봐. 천년 만에 살 것 같지? 현디야. 주요 중앙에
아저씨 거기 다리 다쳤어. 아저씨 거기 저쪽에 다리 다리 다친 발이야. 저쪽 발 오른쪽 오른쪽.
어, 떨어지겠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너 세우고 다리 잡아. 어, 묶어 묶어. 야, 그리고 이거 갖고 안 돼. 지금 같이 해야 돼요. 안전반도 이 아줌마 안, 안전반도하고 같이 해야 돼. 허리 허리 안전해야 돼. 어. 거기서도 하고 야, 하나 더. 자.
정신 차려라. 정신 차려라. 하야 정신 차려라.
유미야.
아이고.
자, 올려.
유미야.
하나 둘.
나는 알밤으로 떨어진다 이 개새끼야.
유미야.
이만큼은 더 해. 한 만, 좀만 조금만 더, 한 번 더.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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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유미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신 차려.
됐어. 됐어.
아, 유미야.
야, 이 개새끼들아! 야, 이 개새끼들아, 공사 안 멈춰! 야, 이 개새끼들아! 야! 강강술이 개새끼야! 공사 멈추라고 빨리!
네? 나오지 마, 나고 위험해. 뭐 불이 치라도 위험하니까.
이쪽, 이쪽을 막아야지 가서.
거기 왜 들어와 이 새끼들아! 이거 아까 누구 전화했죠? 예, 예. 경찰 불렀어요.
뭔 자식아, 이 새끼야, 죽였어요? 야, 이 새끼들 나가, 이 새끼들! 야, 나가! 나가라고! 이거 다 사람 다 해라, 이 새끼. 나와! 이 개새끼야! 나와! 이 뭐하는 짓이야? 가만 있어, 이 새끼!
가보라고! 가봐, 저기를!
뭐하는 거야, 지금?
저기를 가봐!
경, 아저씨, 저기 가서 막으면 이 새끼야!
경찰 없어.
용역들이 쪼가리 안에 들어와 있는데!
싸워야 됩니다. 끝까지 싸웁니다. 다 쫓겨나도 제가 얘기했죠. 파라솔 붙들고 싸워야 된다. 분명히 그거 꼭 명심하시고 어, 하여튼 오늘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잘 싸우시고 예, 정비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잠깐 쉬셨다가요. 집회 참석하고 나중에 집회 끝나고 나면 여기 좀 정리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힘들 내세요. 우리 진 거 아니니까. 또 싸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더 힘내시고 더 빡세게 하면 됩니다. 네, 잠깐 휴식 취하고 집회 참석해주세요.
밥을 먼저 먹어야 되겠구만. 밥을 먹어야죠. 아침도 안 먹고 점심도 안 먹고.
배는 불러야 싸우지. 예, 정리 차리겠습니다. 밥을.
먼저 먹어야 돼.
예, 밥을 차리러 갑니다.